콩쥐팥쥐 얘기를 준비했는데요.
네.
다들 원작은 아시죠?
콩쥐팥쥐 알고 있죠.
콩쥐야 좆됐어.
<laughs> 이거 그대로 갈 겁니다. <laughs>
<laughs> 대부분 콩쥐팥쥐라고 하면 콩쥐가 착한 애고 팥쥐가 나쁜 역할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나쁜 애죠.
네.
네.
하지만 잔혹 동화에서는 그게 좀 다릅니다.
음.
네. 그 콩쥐는 예뻤어요. 예쁘고 이제 엄마를 일찍 여의고 이제 아빠랑 단둘이 살고 있었는데 시간이 흘러 아빠가 재혼을 했어요. 새 엄마랑 새 엄마의 딸 팥쥐를 이제 들여오게 됐는데 그 팥쥐도 예뻤습니다.
음.
음.
얼마나 예쁜지 그 콩쥐를 옆에 세워놔도 절대 밀리지 않는 외모였어요.
오.
아주 절세 미녀였죠.
어.
보통은 그게 아니죠. 저희가
보통 아니죠.
예.
알기로는 네.
그쵸? 예.
그 아저씨가 복이, 예, 복이 많아.
예.
예.
복이 많죠. 예.
아니, 그,
새엄마도 예뻐요.
음.
아, 그렇겠네요.
어.
예.
심지어, 예.
그렇죠.
딸이 이쁘면.
아저씨도 잘생긴 거 아니야?
그렇겠죠?
그치.
그치?
뭔가 있지.
네.
뭔가 있는 거야.
아니면 돈이 많던가.
이 딸 둘 다 절세 미녀고 엄마도 절세 미녀야.
음. 어.
저희가 아는 스토리는 새 엄마랑 팥쥐가 콩쥐한테 되게 모질게 굴었잖아요.
네.
이건 반대입니다. 굉장히 잘해줬어요. 이 팥쥐와 새엄마가 콩쥐한테 굉장히 잘해줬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빠가 이 팥쥐 모녀를 굉장히 예뻐했어요. 어,
음.
음.
우리 내 딸 콩쥐한테 너무 잘해주네. 아우, 너무 착해라.
음. 음.
그래서 너무 잘해줬어요.
음.
그래서 그걸 콩쥐가 알고 배가 너무 아파했어요. 네.
아, 콩쥐가 배를 아파했다고요?
네. 콩쥐가 이제 그 배를 아파서 견딜 수가 없어가지고, 왜냐면 아빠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싶었는데 팥쥐랑 새엄마한테 이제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그래서 한 가지 꾀를 냅니다.
음.
꾀를 어떻게 내냐? 하인들을 다 쉬게 해요. 다 쉬게 하고 팥쥐한테 굳은 일을 시켜요.
아버지가 잘 사시네.
하인, 하인이 있는 거
<laughs> 네,
네.
보니까, 어, 하인이 있는 거 보니까,
하인이 있어요. 네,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하인들을 다 쉬게 하고 팥쥐한테 굳은 일을 다 시켜요.
음.
이제 그 대표적인 게 이제 하나가 이제 밑빠진 독에 물 채워넣기.
그렇죠. 있죠, 있죠.
음.
콩쥐야, 좆됐어. <laughs> 절대로 이제 쉽게 할 수 없는 일을 많이 시켰어요. 뭐 이제 밑빠진 독에 물 채워놓기나 뭐 나달 분류해놓기, 나무 호미로 돌 방배기.
아, 쇠호미도 아니고
어.
예,
야,
나무호미야?
예.
손 장난 아니게 다 까지겠는데요?
그쵸. 이제 할 수 없는 일을 이제 시켜요.
음.
절대로 쉽게 하지 못하는 그런 일을 시키는데 이걸 하늘이 도웁니다.
그렇죠.
어,
음,
하늘이 도와서 약간 신데렐라에 보시면 그 신데렐라가 이제 되게 이게 굳은 일을 하면서 이제 그 요정이 와서 이렇게 도와주잖아요.
음. 네.
그렇죠.
하늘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그 일을 성공을 시킵니다. 콩쥐가 알게 돼요. 하늘의 도움을 받아서 팥쥐가 이 일을 다 성공시켰다는 거를 알게 되고 너무 분이 나서 팥쥐를 때립니다.
어우,
팥쥐, 팥쥐를 구타시켜요.
폭행을,
어, 물리적으로.
네, 막 구타해요.
콩쥐가 너무하네.
이제 네, 그래서 굉장히 콩쥐가 여기서는 우리가 아는 거와 다르게 굉장히 악독한 역할입니다.
그러게.
그러던 어느 날 왕이 잔치를 열어요. 당연히 콩쥐와 팥쥐는 이제 잔치갈 생각에 이제 들떠 있었어요. 팥쥐가 입고 갈 옷이 있었는데 그거를 콩쥐는 연못에 빠뜨려 버립니다.
어,
네, 이제 입지 말라고.
음.
하지만 팥쥐는 하늘의 도움을 받았었잖아요. 그래서 하늘의 선녀가 내려와서 팥쥐한테 비단 옷을 줍니다.
그래서 팥쥐가 그것을 입고 잔치에 가요.
음.
콩쥐가 또 <laughs> 분함을 이기지 못해서 막 또 구타를 해요. <laughs> 또 구타를 합니다.
음.
예.
이야.
손버릇이 너무 나쁘네.
그러게요.
아니, 콩쥐가 깡이 좋네.
그러게요.
왜냐면 하늘이 보고 있는 거 알잖아요.
예.
오.
그런데 와, 이-
예. 와, 구타를 해요. 그래서 집에 이제 더 왔어요. 왔는데 팥쥐가 어? 신발 한 짝이 없네? 이렇게 알게 돼요.
신데렐라인가요?
오, 갑자기 지네
예.
오.
신데렐라.
유리구두.
어? 집에 왔는데 어? 신발이 어디 갔지? 이렇게 돼요. 며칠 후에 그 왕이 신발 한 짝을 들고 콩쥐 팥쥐 자매 집에 오게 돼요. 이 정도면 약간 신데렐라랑
네, 신.
어, 완전 신데렐라 아닌데요?
<laughs> 격이 비슷하죠?
어?
예, 예.
어.
그리고 집에 있는 여인들에게 모두 신발을 다 신겨봐요. 이제 하인도 다 포함, 다 이렇게 신겨보는데 이게 팥쥐 신발이잖아요?
네.
어? 근데 이게 콩쥐 발에 맞아요.
어,
예.
오.
이게 발 사이즈마저 팥쥐와 똑같았어요.
오.
콩쥐가. 예.
네.
그래서 왕은 이것은 운명이다. 콩쥐와 혼인을 해요.
아, 그때 파츠는 없었나요? 그 현장.
어, 없었나 봐요. 예.
아,
없어요.
세상이 날 억까해.
예. 세상이 날 억까했죠. 예. 그래서 팥쥐가 분해서 복수의 칼을 갈게 돼요.
네.
아하.
왜 넌 날 만나서.
뺏어버리겠다고. <laughs> 만나서. 콩쥐는 이제 왕과 결혼해서 이제 궁궐에 산단 말이에요. 콩쥐가 팥쥐를 궁궐에 초대해요. 같은 가족이니까 초대를 했나 보죠.
음.
그래서 팥쥐가 이제 어? 나 연못 구경 좀 시켜줘. 너네 궁궐에 연못이 예쁘다며 연못 구경을 시켜달라면서 이제 콩쥐를 연못으로 이제 끌었고, 콩쥐가 연못 구경에 이제 정신을 판 사이에 팥쥐가 콩쥐를 연못 안으로 밀어버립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죽어요.
음.
그러고서는 팥쥐가 콩쥐 행세를 하게 됩니다.
오.
어.
네.
어.
그리고 이거를 본 사람이 있었어요. 궁궐 안에. 근데 입단속을 시키죠.
아, 둘 다 보통이 아니다, 진짜.
그러게요. 진짜 대단한데?
야, 여자들 진짜 무서워.
네, 둘 다 장난 아니에요. 하지만 이제 팥쥐가 콩쥐를 죽이고 콩쥐 행사를 했다는 거를 왕한테 들킵니다. 그래서 이 왕이 화가 엄청 나요.
음.
아니 어떻게 사람을 죽이지?
네.
음.
그것도 내가 결혼한 와이프를 죽여? 이렇게 된 거죠.
음.
엄청 분노해가지고 팥쥐를 죽여버려요.
아니 이게 행세가 가능한가? 이게 완전히 다른데
그치, 다른데,
그러게요.
로켓단도 아니고
응.
<laughs>
근데 저는 이게 파치의 심정을 좀 이해할 수 있는 게 왜냐하면 원래 자기 자리였잖아.
그쵸.
그래서 왕도 알아봐 줄 거라 생각했던 것 같아.
음. 음.
음,
내가 원래 너가 찾던 사람이야.
인어공주 같은 모먼트.
예. 그런데 모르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죽여버린 거지.
그래서 팥쥐가 죽습니다, 여러분. 그러고서는 그 팥쥐를 젓갈을 담궈버려요.
젓갈을 담갔어요.
젓갈을.
어,
네, 젓갈을 담겨서.
아니 근데 궁전 나오고 하인 나오고 이러는데 갑자기 젓갈이 나오니까 이게
아,
<laughs> 네.
동서양의 차이긴 한데.
네.
네, 옛날 시대예요. 옛날 시대.
그치.
네, 이제
이게 무슨 처형이 그 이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있을 거예요.
예.
있습니다.
네.
예.
젓갈 담그는 형이.
있었던 걸로.
예.
그래서 예, 팥쥐를 이제 젓갈을 담겨가지고 이걸 팥쥐 엄마한테 보내요.
어,
<laughs> 그러고서는 팥쥐 엄마가 보고서는 진짜 정신적으로 충격을 받아서 미쳐버리게 돼요.
음, 봤죠.
네, 끝입니다. 네.
음, 화는 아버지는 어떻게 됐나요?
어, 완전 배드 엔딩이다.
아버지.
아, 아빠 내용은 전혀 없네요.
예. 딸 둘이 지금 완전 갈려나가고 있는데
그렇죠.
그니까요.
아빠가 가만히 있는 게 좀
네.
집이
충격이잖아요.
아버지 여전히 저기 마이닝 가서 돈 벌고 계신 거 아니야?
아, 그렇네요.
풍비박산이 났는데 집안에.
모르고 있어가지고.
아, 파이포 간 사이에 이게
음, 음.
예.
일어났네.
아,
이게.
아, 출장
어,
아.
간 이 주 사이에 이렇게 많은 일이.
어, 내가 아버지는 사실 죄가 없어.
음,
기러기 아버지로 이렇게 맨날 이제 집을 이렇게
열심히.
아,
해가지고.
충격적이네요.
그러게요.
네, 그래서 옛날에 이렇게 사람을 죽인 사람에게 이런 형벌이 있었대요.
결국,
이 젓갈을 담가버리는 예.
있어야지.
사악한 꾀로 사람을 죽인 자는 누구든 이렇게 젓갈을 담그고 자식을 그렇게 가르친 부모에게는 그 고기를 씹어보게 하노라.
어우.
그래서 팥쥐의 엄마가 이 젓갈을 먹어보지 않았을까?
음.
준 거니까.
임금님이 하사한 거니까 네, 먹었을 수도 있다고
그렇죠.
음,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가면 착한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소리네요. 그 안에서.
없죠? 예, 없어요. 둘
결국은.
예, 엄마가 그나마 정상, <laughs>
다, 예. 예.
음, 그렇죠.
아버지도 정상.
방관죄가 있지 않을까요?
방관제.
콩쥐가 착한 애고 새엄마 새 딸내미가 와가지고 막 이렇게 괴롭히고 못 살게 구니까 팥쥐를 벌하는 그거로 생각을 했는데 원작인 거죠?
그게 원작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예, 우리가 알고
근데 뭐가 굉장히
음,
있는 거죠.
많이 생략이 됐는데요. 어쨌든 간에.
응.
음.
사실은 둘 다 약간 자강두천이었다.
그치.
음,
그러니까 둘 다 절세미녀고 둘 다 이제 희대의 상년이었던 거지, 이제.
삼 년.
음.
어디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어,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음,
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사람 외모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예, 무섭네요. 그 다음에 이제 장순덕님, 지금 팬덤을 보유하고 계신 우리 장순덕님의 이야기 기대가
아니,
가시죠.
됩니다.
안 하고 싶어졌어요.
예, 지금 젓갈까지 나왔어요.
<laughs>
예.
아니, 저 진짜 별거 없는데.
댓글 지금 여기 이렇게 딱딱 떠 있거든.
예, 자, 콩쥐 팥쥐 서로 싸우고 젓갈까지 담궜는데, 자, 그 다음에 얼마만큼의 도파민을 충족할 수 있을지. 장순덕님의 이야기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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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매우 기대가 되네요.